14일도 뭐 지나간 것 같고 그러면 당장 뭐 내일 하겠습니다. 전날 이렇게 뭐 예고할 수도 있나요? 어떻습니까?
물론 이제 지금 뭐 혼란을 막기 위해서 충분히 말미를 두기보다는 조금 임박해서 선고일을 통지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렇지만은 사실 뭐 제가 알기로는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평의를 해서 뭐 표결을 해서 판결문을 쓸 정도로 그렇게 논의가 성숙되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고요.
아하.
그리고 당장에 또 최근에 생긴 변수가 있지 않습니까? 또 윤 대통령 구속 취소 변수가 있는데 물론 이게 구속 취소는 신병에 관한 것이고 탄핵 심판은 이제 파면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라서 양자가 다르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만약에 반대, 이를테면은 파면에 반대하는 의견을 가진 재판관이 있다면은 그 심증에는 영향을 줄 수 있지 않냐 이런 관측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원래 뭐 사실 예정됐다고 하기도 좀 그런데 이게 짐작으로 이 짚어졌던 날짜인 14일은 조금 어렵고 그 이후에도 조금 더 두고 봐야 되지 않겠냐 이제 그런 관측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